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마이크를 한번 찰까요? 네.
네. 어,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이사금입니다. 지금 헤어, 메이크업, 의상 전부 다 이제 스타일링을 하는 일을 하고 있고, 어, 다시 해도 돼요?
어, 괜찮아요.
네, 그 현재는 스타일그래퍼라는 일반 분들한테 약간 연예인처럼 스타일링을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는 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이제 어떻게 오신 거예요?
오늘은 매장을 털러 왔습니다.
아, 오닐.
<laughs> 네, 네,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 따라가겠습니다.
어, 어, 근데 되게 브랜드 느낌 많이 바뀌었다.
어,
그때는 굉장히 컬러감이 세고 조금 개성이 강하고 매니아적인 느낌이 좀 있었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컬러감이 되게 많이 소프트해졌고 대중적으로 바뀌었다, 스타일이. 음. 어, 아, 그리고 요즘에 어, 어디를 가는지 조금 초점을 맞춰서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지금 이거 지금 딱 봤는데 어디가 어울릴까요?
어, 성수동?
땡! <laughs> 힙지로입니다.
을지로, 예.
성수동은 조금 깨끗하고 약간 서양 스타일의 건물, 카페, 레스토랑이 많은데 힙지로는 아시다시피 거기는 장소 자체가 좀 낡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어울려요? 다행입니다. 잘 나가는 셀러픽. 어. 어.
오, 잘 어울려요, 진짜로.
어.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사진 찍는 거죠. 어. 제가 겨울 쿨 톤이거든요. 그래서 블랙이 굉장히 잘 받습니다. 어때요?
오, 블랙도 잘 어울리는데?
좀 더 영해 보이고 싶으면은 약간 이렇게 미니한 기장에 저처럼 앵클 부츠 이런 거 신고 어, 차칵 차칵 이거 다 해주실 거죠, 배경에?
어, 네.
힙지로 씨지 해주실 거죠? 제, 제가 입어봤는데 많이 아파 보이나요? <laughs> 화장해서 자기 퍼스널 컬러랑 반대되는 퍼스널 컬러 입을 때는 메이크업 좀 진하게 하면은 소화할 수 있어. 근데 만약 제가 쌩얼에 이거 입으면은 아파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 그래요. 어, 그래서 지금 같은 계절에 사실 입기 너무 좋은데 지, 제가 메고 온 가방이랑도 잘 어울리고 어, 뒤에 로고가 되게 예뻐요. 그래서 차칵 차칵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반대면이 아 음, 가격이 십구만 구천 원인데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을 입을 수 있어서 한 벌당 십만 원꼴로 get하시는 거죠.
한번 반대면도 한번
아, 어, 어, 같은 디자인 검은색 있네요. 저는 블랙이죠. 쿨 톤은 블랙입니다. 멋있나요? 제가 지금 이쁜 가방 하나 발견했어요. 패딩 가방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근데 안에 핸드폰, 지갑, 파우더 정도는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에요. 그냥 이렇게 입어도 되게 예뻤는데 가방 하나 들어오면서 조금 더 포인트가 생겼죠. 어, 이런 식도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성수동 간다면 조금 이렇게 아이시하고 좀 소프트한 컬러들이 어울리는 것 같아요. 카페나 레스토랑이나 그런 인테리어 느낌이 이런 컬러감들이랑 좀 잘 어울리거든요. 어때요?
맨투맨이 잘못 입으면 진짜 그냥 평상복 같고 스타일링이 하나도 안 해 보이는데 약간 이런 진주 목걸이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하나를 엄청 엄청 되게 스타일 잘하는 사람 같죠?
맞아요.
응.
진주 목걸이 없으면은 엄마 거 차면 돼요?
어, 엄마가 싫어하실 텐데 요거 한번 입어볼까 봐요.
다 입어보죠.
어, 저 원래 셋업으로 입는 거 좋아하진 않는데 요거는 색이 너무 예뻐서 한번 셋업으로 입어볼게요. 이게 지금 짧은 털로 이렇게 커팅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착용감이 굉장히 소프트해요. 보들보들하면서 되게 따스한 느낌?
약간 수면 바지 느낌 아니야?
아, 맞아요. 어. 언제 어디서나 그 상태 잤다가 이러기 좋은 옷. bucket hat 저 처음 도전해봐요, 지금.
오, 잘 어울리는데?
<laughs> 이런 식으로. 찰칵, 찰칵. 뒤에 성수동 깔아주실 거죠? 아, 근데 여기 양말 있다. 이런 걸 같이 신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은데? 그 지금 제가 옷들 몇 개 입어보니까 전반적으로 느낀 게 되게 따뜻한데 되게 가볍다? 그래서 더워요. 어때요? 저 이십 대라고 해도 믿을까요?
진짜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어, 이건 또 뭐지? 진정한 패셔니스타는 이게 물놀이용으로 나왔다 그래서 물놀이용으로 드는 게 아니고 패션 아이템으로 드는 게 진정한 패셔니스타죠. 어, 그래서 저는 비주얼이 이뻐서 들어봤습니다. 물놀이용인지 모르고. 어. 지금 근데 제 옷에 이거 어울릴 것 같아서 이 컬러 라인감 하나가 지금 되게 패션 요소 같아요. 그쵸? 와, 나 진짜 영해졌다. 그대로 이렇게 입고 성수동 가서 밥 먹을 거예요. 어. 모자가 이쁜데 제가 뭐 이런 모자는 안 어울리는 사람인데 그래도 한번 궁금하신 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보라색. 아, 우리 선생님은 이 스타일리스트의 스타일리스트신 거예요.
<laughs> 맞아요. 저희 헤어 메이크업 실장님인데 제가 남은 잘하는데 정작 저는 좀 잘 못해가지고. 어, 귀엽다. 나는 안 어울리지만 이거 어울리는 사람들 진짜 예쁘겠다. <laughs> 괜찮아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게 여자 옷이 있대요. 근데 제가 지금 남자 옷을 입어봤거든요. 여자 옷보다 더 예쁜 것 같아. 얘도 벗기 싫어졌어요. 이거 입고 조금 볼게요. <laughs> 네, 이거 입어봐야겠다. 너무 예쁘다. 근데 약간 크롭하게 나온 디자인 같아요. 어. 어, 약간 진짜 블랙핑크 느낌이. 어, 죄송해요. <laughs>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입어보고 지금 조금 놀래고 있어. 아, 맞다. 그리고 이게 two-way 지퍼라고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원래 우리가 지퍼 추우면 이렇게 입는 게 지퍼의 역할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이런 식으로 입을 수. 음. 새롭죠? 이건 또. 화이트는 오히려 더 많은 분들이 소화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전 핑크 마음에 들어요. 어. 어, 십 대도 입을 수 있고 이십 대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입으면 완전 인싸 되겠다, 인싸. 아니, 이렇게 다 잘 어울리면 어떡하라는 거예요. 저 진짜 입은 것이 지금 실패한 게 하나도 없어, 그쵸? 어, 제가 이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가 제약이 은근 많은 사람인데. 아, 그리고 이제 이런 옷은 이렇게 한 벌만 입는 것보다 지금 저처럼 레이어링을 많이 할수록 이뻐요. 흰 티 위에 이거 입고 또 이거 이렇게 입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거를 보이게 해주는 게, 어, 약간 요렇게 보이게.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급이 아닌 곳들은 이런 데가 이렇게 짱짱하지가 않아요. 밴드 시보리라고 하죠. 이게 딱 잡혀가지고 공기가 들어갈 틈이 거의 없어요. 이런 데도 지금 안으로 공기가 들어갈 데가 잘 없어요. 그리고 의외로 오닐 옷에 이 워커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렇게 입으면은 운동화 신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워커랑 같이 스타일링 하셔도 굉장히 멋지실 것 같아요. 제가 외면은 안 귀엽지만 내면은 되게 귀여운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런 거는 저의 로망이기만 했지 제가 솔직히 평소에는 못 입었던 스타일이에요. 세우니까 약간 더 뭔가 포스가 약간 있는 거 원래 귀여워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귀엽고 빅뱅 같아요?
오, 어, 오, 약간 마지막 인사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이 우리 같은 세대인가 봐요. 큰일 났어. <laughs> 인플루언서들이요, 사진 찍을 때 연출할 때 그렇게도 입는 것 같아요.
취향적인 느낌.
어, 그래서 뭐 찰칵 찰칵 저는 못하지만 뭐 찰칵 찰칵 저는 못하지만 네, 블랙 화이트는 박시하게 입는 게 멋있는 것 같아요.
화이트 이런 거.
어, 그리고 지금 레이어링이 너무 예쁘다. 자꾸 잘 어울린다고 하지 마세요. 사주실 거 아니시면서 왜 자꾸 제 지갑을 부추기세요? 아, 얘는 퀼팅이 돼 있네. 그리고 여기 목 쪽에 이렇게 딱 털이 어, 들어가서 엄청 따숩겠다. 그 저 지금 진짜 많이 레이어링 했잖아요. 안 뚱뚱해 보이지 않아요? 신기한 게? 제가 겨울에 춥게 입고 다녀요. 뚱뚱해 보이는 거 싫어서. 근데 지금 안 뚱뚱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하네? 음. 내가 십 대, 이십 대랑 나 이렇게 입고 다닐 거야.
지금까지 입어봤던 거를 다 한번 한 번씩 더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우리 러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어우, 아주 그냥 양손 무겁게 가네요. 뒤로 넘겨.
아, 그거 다 산 거예요?
네, <laughs> 내돈내산입니다.
진짜 내돈 내산?
네. 저도 모르던 제 색다른 매력을 발견했다. 캐주얼하고 영한 옷이 어울릴지 몰랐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어울려서 기능, 디자인, 가격 모든 면에서 저 오늘 너무 만족하는 쇼핑을 해가지고 평소 이제 이런 캐주얼 잘 즐겨 입으셨던 분들 진짜 대만족하실 것 같아요. 저 진짜 성수동 갈 거예요. 이렇게 입고. 고생하셨어요.